군대 현역 나온 사람이 좋아. 샵 스물네 살, 샵 서울, 샵 자취, 샵 방장요, 샵 솔로, 샵 이상형, 샵 외롭다, 샵 군대, 샵 현역, 샵 다나까체, 샵 태양의 후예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히읗 히읗. 중사 전역했습니다. 히읗 히읗. 자취 참 설레는 말입니다. 히읗 히읗.
아 키읔 키읔 설레는 말이에요?
설레지 말입니다. 커지고 있지 말입니다.
와 중사 멋지다.
키읔 키읔 키읔.
그럼 몇 년이나 한 거예요?
오 년입니다. 히읗 히읗.
와 진짜 고생했다.
어디 사십니까?
저 강북구 살아요.
오전 송파, 다리만 건너면 금방입니다. 히읗 히읗. 보고 싶습니다.
아 키읔 키읔.
자취방 놀러가도 됩니까?
보면 뭐하게요?
히읗 히읗. 비밀입니다. 안 놔줄 겁니다. 히읗 히읗.
아 진짜 말투 너무 역겹다.
직접 들어보시겠습니까?
헐 진짜요?
히읗 히읗. 자취방 주소 불러주면 바로 가서 해줍니다.
아 뭐야 키읔 키읔 진짜?
전 거짓말 안 합니다. 키읔 키읔.
헐 전화할 수 있어요?
여보세요?
통신보안?
<laughs> 여보세요?
누구십니까?
혜영인데요.
<laughs> 그렇게 좋으십니까?
아, 미친, 설레잖아.
네?
설렌다고요.
그렇게 설렙니까?
아, 근데 처음에 통신보안은 왜 하는 거예요?
어, 상대방이 누군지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
통신보안하면 뭐라고 답이 오는데요?
어, 상대방의 이제 신원을 밝히는 그겁니다.
아, 신기하다. 중사 멋진데요?
목소리 좀 설렙니다.
아, 왜, 왜요?
<laughs> 내일 출근 안 하십니까?
아, 저 백수인데요.
어, 좋습니다.
내일 뭐 없어요?
내일 출근은 합니다. 그러니까 빨리 만납시다.
아, <laughs> 만나서 뭐 하려고요?
비밀입니다.
맛있는 거 먹어요.
좋습니다.
왜 뭐 먹을지는 안 물어봐요?
제가 맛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.
맛있는 거 뭐요?
그, 저희 엄마가 만드신 건데, 네, <laughs> 맛있는 거 있습니다.
아, 정말요? 맛있는 거 맞아요?
네, 맞습니다.
어, <laughs> 어머님이 잘 만드셨구나.
네,
얼마나 잘 만들었는데요?
그, 직접 맛보시면 아실 겁니다.
아니, 뭐, 그래도 대충 사이즈는 알고 만나야지.
뭐, 강직도가 있다, 두껍다라는 얘기는 좀 들어봤습니다.
정말요? 어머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셨나 보네요.
예, 그런가 봅니다.
<laughs> 그럼 몇 살이에요?
몇 살이십니까?
저 스물넷이요.
몇 살이었으면 좋겠습니까?
군대 오 년 있었다고 했으니까 한 스물여덟 되지 않았을까?
<laughs> 플러스 두 살 하면 됩니다.
아, 서른이에요?
네.
어, 서른 괜찮지.
서른이 왜 서른인지 아십니까?
왜요?
서, 얼른.
아, 진짜 어디 가서 드립치지 마, 제발. 부탁이야.
<laughs> 알겠습니다.
뭐 궁금한 거 없어요, 저한테?
몸매 어떻습니까?
저 그냥 슬렌더인데.
헐, 무슨 자세 좋아하십니까?
선호하는 건 없는데 그나마 괜찮은 건
오, 그렇게 해서 제가 상체 일으켜가지고 마주보면서 키스하면서 하는 거 어떻습니까?
키스 가능한 얼굴 맞아요?
아, 물론입니다.
아, 정말요? 일단 목소리랑 말투는 너무 좋은데.
목소리는 좋은데 얼굴 못생긴 사람은 없습니다.
그러면은 수유역 삼출로 올래요?
찍어보겠습니다. 몇 분 걸리는지.
응, 알려줘요.
거기에 나오실 겁니까?
나가죠, 그러면.
콘돔 몇 개 삽니까?
어, 두 박스?
체력 좋으십니까? <laughs> 알겠습니다. 수유역 삼 번 출구 찍고 가보겠습니다.
아니, 얼마나 걸리냐고.
사십 분 정도 찍힙니다.
사십 분?
네.
응, 알았어요. 나 준비하면 되겠다.
저도 그러면 준비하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
<laughs> 알았어요.
가서도 이렇게 계속 말해줘야 됩니까?
그러면 좋고.
전투복이라도 갖고 갑니까?
어, 진짜요? 그럼 전 좋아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생각해보겠습니다.
아, 생각해보는 건 뭔데?
<laughs> 뭐 근데 혹시 선호하는 그 이상형이나 뭐 이런 거 있으십니까?
팔뚝 굵은 남자?
어, 그거면 됩니까?
좀 남자다운 사람 좋아해서.
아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네.
얼른 준비하고 출발하겠습니다.
저도 준비할게요.
네.
찾았다. 나만의 유시진.
나 씻고 올게요.
히읗 히읗 구석구석 씻고 오십시오. 옷 뭐 입고 갑니까?
차 끌고 와요?
음 모르겠습니다.
택시면 그냥 편한 거 입고 차 가져오시면 군복 회의.
키읔 키읔 키읔. 전투복 입고 가는 건 진짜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
알도 씻고 올게.
헉 설렙니다. 히읗 히읗.
A few moments later.
다 씻었당. 나 빨리 씻었어요. 잘했지?
전 출발합니다. 이제 히읗 히읗.
왜 칭찬 안 해줘? 흥.
잘했습니다. 히읗 히읗. 오구오구 넘 예쁩니다.
히히, 조심히 와요. 심심하면 전화해야징.
거북알 두 박스는 가서 사야겠습니다. 히읗.
해 구레구레.
근처 편의점 있습니까?
나 머리 말리고 오게.
얼른 오십시오. 히읗 히읗.
통신보안.
통신보안.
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 돼?
그냥 통신보안 상대방이 하면은 네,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.
지금 뭐야, 택시 타고 있, 오고 있어요?
차 타고 가고 있습니다.
군복 입고 오는 거야?
아니, 군복을 입고 가긴 좀 그래서 들고 갑니다.
아, 알았어요. 나 머리 다 말려서 전화해봤어. 심심해서.
<laughs> 저 곧 도착합니다. 얼마나 걸립니까, 나오는데?
곧 도착한다고요? 나 화장해야 되는데?
곧이라는 게 뭐 그렇게 일, 이 분이 아니고.
아, 나 집에서 역까지는 한 오 분, 칠 분?
그러면은 저 도착할 때쯤 그냥 전화하겠습니다. 연락하겠습니다.
알았어요.
그러면은 저 혼자 삽니까? 콘돔?
음, 맘대로. 난 상관없는데.
알겠습니다.
음,
도착할 때쯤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알았어요. 뿅.
네.
하 말투 진짜 존나 패고 싶다.
키읔 키읔 그런 스타일 좋아하십니까? 송중기 스타일?
음 송중기 스타일보다는 마동석?
마동석보단 송중기 쪽에 가까운데 어떡합니까?
진짜 지랄하지 마.
혹시 집 화장실에 샤워 부스 있습니까?
응 왜?
히읗 히읗 비밀입니다. 군사보안.
헐, 나 영상에서 본 거 같아. 부스에서 짖는.
키읔 키읔 키읔.
그거 때문이야?
모르겠습니다.
진짜 가지가지 한다. 나 화장할게.
네, 무슨 옷 입고 나올 겁니까? 히읗 히읗.
음, 치마 입을까?
좋은데 안 춥겠습니까?
뭐 어차피 안 갈 거니까.
히읗 히읗 이제 슬슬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.
아직 화장 중인데 잠만.
키읔 키읔 키읔아 그럼 천천히 빨리 나오십시오.
꼭 존나 주네?
괜찮습니다. 괜히 막 뛰어오다가 다치지 말고 오십시오. 히읗 히읗.
Twenty minutes later.
나오면 연락 주십시오.
일단 화장 끝. 좀만 기다려.
저 신분증 검사 당했습니다.
거북알 사는데 신분증 검사를 해? 막 돌기형 이런 거 산 거야?
아닙니다.
히히 맘에 들어?
헉 얼른 나오십시오. 저거 혹시 찢어도 됩니까?
스타킹 찢을 거 사던가.
일단 오기나 하십시오.
통, 통신보안 어디십니까?
통신보안. 충성. 저 아직 집인데요.
에?
아니, 아니. 원래 통신보안하고 누군지 말한다며.
네.
어떻게 하는 거야? 에프엠 한번 보여줘.
<laughs> 공군주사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.
아, 공군이었어?
네. 왜 그러십니까?
그냥 중사라고 해서 육군인 줄 알았어.
어, 왜 갑자기 실망한 것 같은 목소리입니까?
아니, 내 친구들이 공군은 개꿀이라 했거든.
<laughs> 제대로 군대 안 다녔네.
그럼 나는 뭐라고 해야 돼? 충성.
필승.
필, 필승이야?
네.
필승.
근데 어디십니까? 나오고는 있습니까?
아, 아직 집인데 이제 나가야 돼.
저기요. <laughs>
일단은 오 분, 칠 분 정도 걸리니까 좀만 기다려봐. 더 나가서 전화할게.
네.
한평생이 지난 후.
여보세요?
네.
아, 아, 초통신보안.
네. 통신보안.
필승 혜영입니다.
어디십니까?
이제 나왔는데 왜 이렇게 추워?
<laughs> 그러니까 어디 쪽으로 갑니까, 저?
그냥 있으라고 맥날 쪽에 있어.
천천히 조심히 빨리 오십시오.
오빠는 안 추워요?
근데 막 그렇게 엄청 춥진 않은데.
지금 영하 칠 도거든? 나 간부는 처음 봐가지고 뭔가 엄청 신기해.
어, 그럼 병사는 많이 만나봤었나 봅니다.
어, 왜 질투하냐?
뭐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
나한테 한번 그거 진짜 에프엠으로 인사 한번 해주면 안 돼?
경례? 에프엠으로 잘 안 하는데.
아, 해줘.
일단 가서.
아, 실제로 만나서 해주는 거야?
그러면, 아, 지금?
아니면 내가 한번 해볼게. 한번 봐주면 안 돼?
그래, 알았어.
한다.
뚱! 똥! 상근! 김바녹! 저는 육군 상근 나왔습니다!
<laughs>
<laughs> 뚱! 똥! <laughs> 아니, 콘돔 뭘 샀길래 신분증 검사를 하냐? <laughs> 상근으로 개꿀 빨았던 나 똥!
몰라.
똥! <laughs> 야, 콘돔 뭐 샀냐?
나 그냥 샀어, 이 새끼야. 미친 새끼야.
아니, 돌기형 샀잖아, 새끼야. <laughs>
돌경 안 샀어, 이 씹새끼야.
그럼 신분증 검사를 왜 하는, 특수형 콘돔을 샀으니까 신분증 검사를 하겠지.
몰라, 존나 똥, 존나 똥똥한 새끼가 얇은 거 샀어, 이 병신 새끼야.
이런 음탕한 새끼.
병신 새끼야. 그냥 얇은 거 샀다고.
<laughs> 얇은 거 사셨어요?
재밌냐?
너무 재밌또.
그렇기도 하겠다.
그럼 이제 집 가서 딸이나 치십시오. 뚱!
응?
똥!
나 안 나갔지? 병신 새끼. 믿었냐?
아, 제발 그러지 마. 아까 차 소리 다 들렸어.
응. 어.
아, 이제 꺼져. 재미없다. 가다가 사고 나라. <laughs> 음란 성적행위.
병신.
찼당. 아, 딸이랑 치라는 걸로 나 정지 먹는 거 아니겠지? 좀 슬플 듯 그러면. 어! 나 정지 먹었어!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뭐 맨날 정지 먹여?